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있는 봉사 가는 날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지요? 서울을 벗어나서 남양주를 향해 가고 있어요. 남양주 마석에 위치한 외국인 복지센터인데요. 성공회에서 운영하는 요셉의집 옆에 있는 남양주 외국인 복지센터입니다. 꽤나 오래된 곳인데 음, 제가 몇 년 전부터 한 달에 한 번 한방의료 봉사를 하고 있어요. 서울에서만 있다가 한 달에 한 번 남양주 외곽으로 나가니까 마치 놀러 가는 것 같아요. 풍경도 좋아요. 보면 단풍이 든 것 같아요. 성공회에서 운영하는 복지센터인데요. 성공회 잘 모르시죠? 성공회에서 성 프란시스 교회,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외국인 복지센터예요. 어, 시설이 꽤나 좋아요. 음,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남양주 외국인 복지센터, 샬롬의 집이라고 하는데 샬롬의 집보다는 보통 외국인 복지센터로 얘기를 많이 해요. 진료실이 있죠. 진료실, 원래 내과도 있었는데 내과는 원장님께서 안 오셔서 어, 현재는 재활의학과, 그 다음에 한방, 그 다음에 치과로 돼 있어요. 아산병원에서도 사회복지재단에서도 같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교수님들도 오고 있어요. 제 진료실을 소개하겠습니다. 허름하죠? <laughs> 저희 경희샘 한의원에 비해서는 좀 허름하긴 한데 <laughs> 그래도 의료 봉사하는 곳치고는 굉장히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시설이 갖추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아이알도 있고 초음파 치료기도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갖고 온 침이라던가 이런 약침들, 시설들이 세팅되어 있어요. 병원과 똑같은 시설로 하고 있고요. 커튼 있고 베드 있고 롤링 베드도 있는데, 에, 현 저는 롤링 베드 같은 거 쓰진 않고 있고 그냥 침과 아, 물리치료 없이 약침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샘 한의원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캐주얼하게 입고 있죠. 어, 봉사하는 날이라서 캐주얼하게 입고 있어요. 아, 오늘은 봉사를 다 거의 다 끝냈고요. 이제 마무리할 시점인데 이렇게 이제 많이, 많은 분이 오셨거든요. 아, 주로 방글라데시 환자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필리핀 환자분들, 그 다음에 태국 환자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주로 이제 이게 가구공단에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아픈 분들이 많아요. 어깨, 허리 이런 식으로 많은 음, 통증을 많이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치료하고 나면 굉장히 보람이 있고 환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아, 치료가 잘 되거든요.
와우.
그 정도까지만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쭉 최대한 숙여볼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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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좋다.
괜찮아요.
막 해보세요.
예?
막 해보세요. 막. 지금 어때요?
지금 좀 안 아픈 것 같은데 이제.
아까보다 안 아파요?
예, 예.
음, 쑥 숙여보세요.
계단 이제 계단 올라갈 때 아프거든.
지금은
지금 이렇게 할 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앞으로 쭉 숙여보세요. 어우, 좋아.
와, 아,
허리 아파요, 안 아파요?
내일부터 안 아프겠다.
안 아프죠?
My God, it's really miracle. <laughs>